네, 안녕하세요. 손가네입니다. 어, 벌써 오월달을 앞두고 있는 지점에서 어, 사월달 정부 부처 어, 사이트를 돌아다니면서 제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지만 그래도 눈여겨볼 만한 정보들을 제가 취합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투자 판단하는 데 있어서 어, 차별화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들어요. 근데 여러분들께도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보면 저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게 되고 또 여러분들께 전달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자세하게 보는 측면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공유하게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도자료예요. 지금 뭐 재개발 재건축 착수 요건보다 합리화된다, 국토교통부에서 사월 십칠일 날 나온 자료인데 요거는 언론에서 많이 크게 다루긴 했어요. 왜냐? 재개발 재건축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부동산계의 굵직한 테마예요. 부동산 경기가 끝나면은 재개발 재건축 끝났다라고 말했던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그때 아, 참 웃었거든요. 왜냐? 그렇지 않아요. 특히 도심지의 주택 공급은 재개발 재건축 말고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여러분들께 짚고 넘어가야 되니까 다뤄보자면, 지금까지 재개발 정비사업지에서 노후도 판단할 때 육십 퍼센트를 보통 보잖아요. 육십 퍼센트. 사업 방식에 따라서 조금 차등이 있지만, 근데 이 육십 퍼센트 산정을 할 때 무허가 건, 건축물은 노후도 산정에서 제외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허가 건축물 노후도 산정에 산입을 한다면 어떨까요? 노후도가 급격히 올라가겠죠. 그렇지만 제가 임장을 다녀보면서 이 무허가 건축물을 본 적이 거의 손에 꼽힐 정도예요. 드물어. 그래서 비중 있게 다루지 않았던 거고, 그리고 재건축 진단도 원래는 재건축 안전진단이라고 표현을 했었잖아요. 근데 재건축 진단으로 명칭을 변경을 했다는 거고, 그리고 평가하는 구성 항목에서도 주민들이 요구사항들, 뭐, 뭐 지하주차장, 녹지, 공용시설 이런 것들을 세부 평가 항목들을 더 신설을 해가지고 실제 거주할 때 불편한 것들을 더 반영을 해서 점수를 먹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재건축, 주민들이 원하면 재건축을 보다 할 수 있게끔 그 문을 열어주겠다라는 측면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이런 거 다 세세하게 볼 필요 없어요. 그냥 큰 방향성만 보고 가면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빌라가 아파트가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와중에서 우리가 뭐 그게 모아타운이든 신속통합이든 가로주택 정비사업이든 뭐 소규모 재개발이든 이게 중요할까요? 중요하지 않아요. 어쨌든 빌라가 아파트만 되면 되는 거예요. 투자자가 세세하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좋은 입지에 좋은 아파트가 재건축 될 수 있을 만큼 내가 보유하고 기다릴 수 있는 게 최고인 거예요. 그것만 잘 설계해 두면은 투자자로서는 다, 다 하는 거지, 이런 거 기준 많이 한다고 투자 잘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다음 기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속 천이백 킬로미터 꿈의 열차 하이퍼튜브 기술 개발 본격 착수. 이 하이퍼튜브는 원래 미국에서 하이퍼루프라고 해서 했었잖아요. 그것도 찾아보니까 기술 완성하기가 힘들어가지고 그 회사가 없어졌대요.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국토교통부에서 이걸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렇게 말씀드리면 다 아시겠죠. 그렇지만 저는 정부에서 이런 기술을 뭐 개발을 하거나 알앤디 예산을 쓰는 거는 찬성합니다. 이거는 정부가 아니면 할 수 없어요. 그죠? 그래서 해놔서 이런 기술 갖고 다른 데 응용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뭐냐면, 지금 우리 철도나 지하철이나 또는 케이티엑스 이런 것들이 부동산 가격에 얼마만큼 영향을 줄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예전과 다르게 지금은 인프라, 특히 교통 인프라가 너무 잘 돼 있어요, 수도권은. 그런데 여기에 교통이 하나 더 뚫렸다고 해서 그게 막 드라마틱하게 시세가 치고 올라가고 그럴까요? 예전만큼 그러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이퍼튜브도 물론 실행되면 좋겠지만 이게 과연 가능할까요? 이런 거 보고 투자하지 말자라고 제가 말씀드리고자 어, 요 보도자료를 제가 뽑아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도자료부터는 지역 간 양극화 이런 것들이 심해졌어요. 제가 삼 년 전만 해도 부산은 그래도 서울을 좀 대체하는 그런 수도권 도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제는 그런 생각조차 저는 접었어요. 오히려 인천을 아 그래 서울의 배후 주거지 또는 배후 산업단지 이런 걸로 생각을 해서 인천에 저는 더 힘을 싣고 있거든요. 그리고 어 최근에 기사도 부산의 인구를 인천의 인구가 이제는 좀 있으면 앞지른다 라는 전망도 나왔어요. 이런 걸 보면서 이제 완전히 우리나라도 도시국가처럼 이렇게 자리를 잡고 앞으로 진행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정부의 이런 보도자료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공감하실 거예요. 빈집 정비로 도시 활력 높여요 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시골 가면 빈집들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가서 저도 솔직히 시골 가서 살고 싶은 게 로망이다 보니까 여행을 가거나 그러면은 집들을 알아보거든요. 얼마인지 시세를 알아보는데 빈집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이런 데서 내가 살 수 있을까 애들 키우면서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정비를 해놔야지 사람들도 와서 주거를 할 수 있고 좀 뭔가 치안이나 이런 것들도 어, 확보가 되니까 정부에서는 이런 것들을 하려고 하는데 쉽지 않죠. 그리고 상황이 더 심각해졌는지 몰라도 정부에서도 이제 좀 융통성을 발휘하는 것 같아요. 예전 같으면은 어 그냥 집으로만 활용을 했어야 되고 면적이나 이런 것들도 건폐율 때문에 확장이 어려웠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그런 인센티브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용도도 변경을 해서 카페로 활용하거나 또는 어, 복합 용도로 활용할 수 있도록 논의를 해서 이렇게 길을 터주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지 시골도 옛날 그대로가 아니고 좀 젊은 사람들이 와서 그 땅을 갖고 기획을 하고 내 생각을 투영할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죠. 왜냐면 거기서는 비용이 저렴하잖아. 땅값이 싸니까 창업을 할 수 있고 뭔가를 시도해 볼 수 있는데 서울은 너무 비싸니까 그게 힘들죠. 시골의 빈집들이 이런 식으로 활용이 돼야지 아마도 좀 더 실용적이고 또 지역 간 양극화 그리고 청년들이 시골을 떠나는 그런 일도 좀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다음 보도자료입니다. 도심융합특구 종합발전계획 수립 착수. 도심융합특구라고 하면 뭔가 되게 좋아 보이고 이렇게 지정이 된다 그러면은 가격이 팍 튈 것 같잖아요. 근데 살펴보면 기업 지원 사업을 집중시켜서 기업 투자와 청년 일자리 창출을 견인하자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부산, 대구, 광주, 울산, 대전 이렇게 다섯 개 광역시가 도심융합특구로 지정이 됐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좋은 거면 서울에도 지정을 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지방에 어 이렇게 지정을 해서 기업 투자를 이끌어내겠다라는 방점으로 이렇게 어 정책이 나온 거예요. 이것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방의 힘이 계속 약, 약해지니까 정부 차원에서 어떻게든 뭔가를 해주겠다. 그래서 기업이 지방에 와서 자리를 잡고 청년 일자리를 제공을 하면 지방이 어느 정도 어, 유지가 되지 않냐, 이런 차원에서 정책을 실행을 하는 거죠. 여기 지방 투자하시는 분들은 챗지피티나 이런 데 물어보세요. 도심융합특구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울산에 지정이 됐다고 하는데 주소가 어디냐고. 그러면 주소 알려주거든요. 그럼 거기서 아, 어디가 특구로 지정이 됐구나 라는 눈도장도 찍어 놓으면 지방 투자하실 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단지 요 기사만 보고 그 근처에 부동산을 사자 이게 아니고 여기 특구에 진짜 기업들이 돈을 갖고 들어오는지 그게 포인트예요. 그런데 빈 곳이 엄청 많거든요. 그만큼 우리나라는 제조업도 수출이 쉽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쉽게 투자를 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청년 인구들도 점점 수도권으로 이탈하기 때문에 지방산업단지에 기업들이 안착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국토교통부의 마지막 기사예요. 청년 고령자 중소기업 근로자 등 맞춤형 특화주택 신청하세요 라는 기-, 보도자료예요. 이 내용이 뭐냐면 국토교통부에서 지역 살리기 일환으로 공공주택 사업자, 예를 들어 뭐 서울에는 에스에이치가 있고 경기도는 지에이치가 있죠. 그리고 엘에이치는 전국으로 대상으로 하는 거니까 이런 지방공사들이 국토교통부에 우리 지역에 이런 주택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라고 공모에 신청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국토교통부에서는 주택도시기금을 활용을 해서 어, 이 주택들을 지어질 수 있게끔 그런 환경을 마련해 주는 거죠. 지역 살리기, 귀농귀촌 장려하는 그런 맞춤형 특화주택을 짓는 거고, 그리고 시골에 고령자분들 많잖아요. 그분들이 그래도 어, 좀 쾌적한 곳에서 살 수 있게끔 이렇게 주택을 마련하는 거고, 그리고 청년 특화주택 등 일자리 연계형 주택 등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방 소도시에도 산업단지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주택 구도심이나 신도시는 거리가 멀다 보니까 출퇴근이 어렵고, 그러니까 그 근처에 특화된 주택들을 짓겠다, 지어서 공급을 해서 어, 거주 여건을 좀 개선하겠다, 이런 취지인 거죠. 이런 정책들은 앞으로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계속 나올 것 같으니까 어, 이게 실현이 될지 안 될지는 두 번째고, 지방이 이토록 힘들다라는 게 반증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다음은 경기도 뉴스입니다. 자, 인천중앙근린공원에 지하 공영주차장을 만든다는 내용인데, 문화예술회관 앞에 보면 공터가 있거든요. 여기 조감도 보면 여기에 지하주차장을 만든다는 거고, 이게 시세를 팍 상승시키진 않아요. 그렇지만 이런 것들을 눈여겨봐야 되는 이유는 인프라가 하나 생기면 그 연관돼서 점점점 생겨요. 그리고 이런 인프라들이 생기면 살기가 좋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수요가 높아지고 그러다 보면 가격이 조금씩 상승을 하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런 뉴스들을 알 필요가 있는 거고, 그리고 다음 기사를 볼게요. 마지막 기사입니다. 경기도 양주 화성의 공업지역 물량 사십육만 제곱미터 배정했다는 겁니다. 저도 이번에 이 기사로 알게 됐는데, 어, 수도권 정비계획에 따라서 정부에서 뭐 공업지역이다 이런 것들을 다 할당을 해주나 봐요, 지자체에. 그래서 경기도도 공업지역 물량을 받았고 그거를 양주하고 화성에 나눠서 배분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주시에는 삼십팔만 제곱미터, 그리고 화성시에는 칠만 오천 제곱미터를 나눠서 배정을 했다라는 거고, 어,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뭐냐면, 화성은 원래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공장이 엄청 많은 동네예요. 양주 테크노밸리, 양주 회천 첨단 산업단지와 함께 경기 북부 경원축의 산업육성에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도를 보시면 여기 양주역 있죠? 이렇게. 자, 은평구 위에서부터 해가지고 의정부 이렇게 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의정부 바로 위에 양주역이 있고, 여기가 양주 회천 산업단지 거기 이렇게 묶여 있는 곳이고, 그 위에 조금만 올라가면 여기가 또 하나의 산업단지, 양주 테크노밸리고 하나가 양주 회천 첨단 산업단지예요. 여기 이렇게 산업벨트가 형성이 돼 있고, 이 부근에 아마 공업단지가 더 조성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토지 투자나 아니면 좀 더 이런 데 투자 관심 있으신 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화성 같은 경우에는 뭐 부지도 작지만 워낙 그 공업단지들이 많은 곳이어 가지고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어, 보도자료는 이렇게 어, 마무리하도록 하고, 진짜 이런 것들이 어, 알고 있으면 나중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